난 알아요. 뭘 알아요? 세차를 알아요. 다 알지는 못하지만 조금 알아요. 이 밤이 흐르고 흐르면 모든 때는 결국엔 흐르고 만나는 예. 안녕하십니까, 와와 크리닝의 크린입니다. 얼마 전에 하늘에서 흙비가 내렸었죠. 땅에만 내리면 딱 좋은데 그게 내 차에도 같이 내려갖고 아, 참, 참. 더러워 더러워 세상 더러워. 그래서 오늘은 이 판 사 판 공사 판 클리닝으로 갑니다. 제품 뭐죠?
더클래스 폼샴프, 더클래스 만년설, 오토글림 레진폴리쉬, 더스티랩의 더스티픽스.
자, 지난번에는 만년설이라는 제품을 썼었어요. 근데 이 만년설이라는 제품이 제 취향에는 조금 안 맞게 그 쫀득쫀득함이 없어. 그래갖고 오늘은 똑같은 더클래스사에서 나온 이거 좀 그 오리지널 폼샴프, 이게 쫀득샴, 그걸 한번 써보려고 해. 그거를 이렇게 타는 건 처음이죠. 물을 이만큼 담아야 돼. 왜냐면 샴푸를 먼저 담으면 이게 거품이 너무 넘쳐갖고 잘 안 섞여요. 요거 더클래스는 비율은 십 대 일이라고 써 있는데 실제로는 그거보다 좀 더 넣어줘야 되더라고요. 제가 써본 결과. 이렇게 넣고 그러고, 그래도 만년설이 좋다고는 하니까 만년술, 만년술? 아니 만년설 한 큰술? 술이 땡기는 거 아닙니다. 음. 그래도 더클래스의 야심작인데.
짜자잔, 보이시나요? 아, 이게 지금 만년설이 조금 섞여 갖고 조금은 짠득이 좀 없는데 흘러내리고는 있어요. 근데 이 더클래스 오리지널 폼 샴푸 요게 얼마나 좋냐면, 우리 왜 세차하다 보면 중간에 어때요? Jumping! Jumping! Everybody! 화장실 가야 되는 경우 생기잖아요. 그럴 때 불안해서 쉽게 못 가잖아요. 근데 더클래스 폼 샴푸는 지속력이 오래 가기 때문에 어, 화장실을 갔다 와도 마음이 편해. 그러니 얼마나 좋게요. 자, 이제 불려놓고 나 화장실 한번 갔다가 요거 밑에질 좀 할게요. 이제 물기를 다 날렸는데요. <clears throat> 그런데 말입니다. 그동안 남의 차를 닦아주느라 제 차를 닦지 못했더니 잔기스와 잔때 형제들이 자욱히 남아 이 퍼센트 부족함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. 그래서 오백 원이라가 아니라 폴리시. 아, 왜 남의 차가 깨끗하면 내 차는 더 깨끗하라 라는 말이 있잖아요. 폴리시부터 할까? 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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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 눈이 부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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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이 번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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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이 후련하다 베이비. 하, 오늘은 제 차를 어쩌다 보니까 갈고 닦은 그런 날이 되었어요. 음, 은색이라 별로 티는 안 나요. 근데 뭐 우리가 목욕탕 가서 때 밀고 나온다고 해서 정우성 전지현이 되지 않는 것처럼 뭐 이것도 한편의 자기 개운함? 뭐 이 정도로 생각하고 다음 비 올 때까지는 마음 놓고 타려고요. 아, 그럼 전 이만 이 팔을 좀 주무르러 가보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빰빰빰빠밤빰빠 구독 좋아요 빰빰빰빠밤빠빠빠 와와글로벌 이야.
와와글로벌.